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기우라고 하죠. 쓸데없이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제가 굉장히 뭐 이럴까 저럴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그러면 보통 그런 일들은 사람과의 일에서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예전에 직장을 다닐 때는 별로 그럴 일이 없었습니다. 저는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하고 들은 말은 듣고 아니면 안 보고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굳이 사람하고 부딪힐 일이 없었는데 결혼을 하니까 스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신랑과도 연애 때부터 굉장히 서로 성격이 강해서 이제 본인 주장이 강해서 싸움이 많았는데 이제 뭐 신랑한테 위로를 받는 것도 아니고 하니 또 주변 분들과 약간의 사소한 일만 있어도 제 마음이 많이 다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떤 행사 같은 게 있을 때 끝나고 나면 참 후련한데 그 일을 생각하면 내년 어머님 회갑도 지금 벌써부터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아 이걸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욕을 먹지 않고 잘했다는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제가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밝게 해서 제 마음이 편해질 수 있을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간단해. 오늘부터 욕 좀 많이 얻어먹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해. 욕을 안 얻어먹으려니까 긴장이 되지. 욕을 막 좀 얻어먹자. 배짱 있게 나가면 돼. 욕 좀 얻어먹으면 그러고 싶은데 왜?
제가 그러고 싶은데 제가 자꾸 누구한테
그러니까 자꾸 기도하라니까. 자꾸 절하면서 욕 많이 얻어먹겠습니다. 이렇게. 좋은 일하고 욕 많이 얻어먹으면 오래 산다. 이런 말 들어봤어요? 욕 많이 얻어먹는 건 좋은 거예요.
네.
욕 얻어먹을 때마다 명이 팡팡 길어지니까. 그래서 욕 많이 얻어먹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를 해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소위 지은 인연의 과보를 달게 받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 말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욕 많이 얻어먹겠습니다. 이건 좀 직설적인 표현이고 조금 더 고상하게 말하면 뭐라고? 지은 인연의 과보를 달게 받겠습니다. 기꺼이 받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냥 오는 대로 다 받아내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절을 하면서 해야 돼.
감사합니다.
그냥은 안 돼.
아, 네.
절을 자꾸 해야 돼. 그걸 자꾸 그런 생각하면 나중에 신경쇠약 걸려.
네.
신경쇠약 걸리면 그 정신분열증 생기고 그러면 자기도 괴롭지만은 애들한테도 안 좋아.
네.
여기서 이제 그냥 편안하게 욕을 얻어먹 기꺼이 그냥 다 욕할 일이 있으니까 욕하겠지, 그지? 이렇게 편안하게 받아들여.
네. 네.
네.
감사합니다.
절을 많이 해야 돼요. 절을 많이 해야, 틈나는 대로 절을 많이 해야 돼. 이 신경이 예민한 사람은 절을 많이 해야 돼.